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유자로는 서울 송파구 잠실동 토지 팔십일 평형 다가구 주택 경매물건으로 서울 동부지방법원 사건번호 이천이십삼 타경 삼칠일오 번입니다. 감정가는 사십팔억 삼천삼백칠십육만 원이며 토지면적 팔십일 평형에 건물면적은 백구십 평형입니다. 이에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육십사 퍼센트 가격인 삼 차 최저가는 삼십억 구천삼백육십일만 원이며 입찰보증금은 삼억 구백삼십칠만 원에 삼 차 입찰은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일일에 진행이 됩니다. 서울 송파구 잠실동 다가구 주택 경매물건은 구호선 삼전역 사백 미터 역세권으로 탄천 일 교 인근 잠실 우성 사 차 아파트 동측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송파 주택경매로 진행 중인 송파구 잠실동 다가구 주택은 토지면적 팔십일 점 이 평형에 건물면적은 백팔십구 점 육 평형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이천이십사 년 삼월 기준으로 사십팔억 삼천삼백칠십육만 원이며 이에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육십사 퍼센트 가격인 삼십억 구천삼백육십일만 원 최저가로 오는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일일에 삼 차 입찰이 진행이 됩니다. 보증금 최저가 이십 퍼센트인 삼십억 구백삼, 삼억 구백삼십칠만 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토지 이용계획 확인원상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 대지로 개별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육백칠십사만 원입니다. 행위 제한상으로는 기본건폐율 육십 퍼센트에 용적률은 이백 퍼센트 이하로 체크되고 있으나 지자체 조례 등을 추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건축물 대장상 천구백구십오 년 구월에 사용승인돼 철근 콘크리트 구조 후 지하 일 층 지상 삼 층 규모의 다가구 주택입니다. 공부상 위반 건축물 등재 및 이행강제의 부과내역은 확인되지 않은 정상적인 건물인 듯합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등본상 말소기준 권리는 이천이십이 년 오월 삼십일에 설정된 한국자산관리공사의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십팔억 원입니다. 채권자가 임의경매를 신청한 사건이며 임차권 등기가 설정되었습니다. 등기부 채권 총액은 삼십억 팔천오백만 원이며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은 매각물건 명세상 전입일 기준 대항력 있는 점유자를 포함하여 세 명이 체크되고 있습니다. 보증금은 구천만 원에 월세는 칠십만 원입니다. 입찰 전 현장 조사 등을 통해 점유 현황 및 권리 내역은 추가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송파구 주택에 입찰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자금 납부계획을 포함한 운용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송파구 잠실동 인근 단독 다가주택 등의 매매 내역이 다수 확인되고 있습니다. 검색 범위를 좀 더 확대하여 최근 거래 현황까지 추가 체크 후 경매물건의 가치를 추론해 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송파구 잠실동 인근 다가구 주택 등의 매물호가가 여러 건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현황, 그리고 정부의 주거용 부동산 대출 규제 정책의 시장 반응과 송파구 부동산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은 매각 사례를 살펴보면 서울 송파구 다가주택 직전 육 개월 내 경매 낙찰 현황은 체크되지 않고 있습니다. 검색 범위를 좀 더 다양하게 설정하여 경매시장 분위기를 추가 확인해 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서울 송파구 주거용 부동산 경매와 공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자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의뢰하시면 임장활동 후 권리분석, 물건분석, 시세분석을 통해 입찰 준비 보고서로 입찰 타이밍과 합리적 입찰 가격대를 추가 안내드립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유자료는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면책 조건으로 안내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 바랍니다. 근본 경매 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추가 자료를 체크하시 바랍니다. 경매 진행상황 및 낙찰 결과와 유찰, 변경 내용 등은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서울 송파구 잠실동 토지 팔십일 평형 다가구주택 경매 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에 소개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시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